김병우 선생님은 굉장히 믿음직한 선생님이고, 그리고 아이들을 누구보다도 사랑하는 분이고, 그래서 이런 책을 내고, 그리고 아이들 지키기 위해서 새로운 뜻을 저희 펼치려고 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굉장히 반가웠어요. 따지고 보면 실제로는 우리나라에서 그 교과서를 중심으로 해서 내는 시험이 정답이 하나뿐이잖아요. 그런데 이 정답이 하나뿐인 문제는 이 세상에서는 없습니다. 우리 교과서에만 있어요. 정답이 하나뿐이라고 외우고 자란 아이들은 나중에 누군가 힘센 사람이 이것이 정답이다 하고 이 길로 가자고 그러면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끌려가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것을 극복하는 길은 어렸을 때부터 실제로 교과서가 전해주지 못하는 그 삶의 지혜를 지역도서관이나 공공도서관이나 학교도서관, 마을도서관에서 열심히 찾아보고 그 가운데서 좋은 내용을 아이들도 보고 부모들도 보아가지고 이 세상 문제를 해결하는데 반드시 딱 하나의 정답만 있는 것은 아니다. 사람에 따라서, 지역에 따라서, 그리고 자기가 지향하는 바에 따라서 정답이라는 것은 굉장히 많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이 뜻을 잊지 말고 실제로 아이들에게 교과서 정답이 아닌 정말 우리 삶에 필요한 정답을 찾는 길을 열어줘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